우리에게는 초년과 중년 그리고 말년의 세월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중 어느 시절에 편안하고 대박나고 싶으신가요? 초년에 대박나고 말년에 힘들고 싶으신가요? 아님 초반이 힘들고 말년에는 대박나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말년에 대박나는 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이 소망하고자 하는 바를 적어주시면 제 채널명이 행복한 노후인 만큼 여러분들의 편안한 노후를 위해 기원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편안한 노후가 한 발 더 빠르게 찾아올 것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지금 현재 삶이 막막하고 힘드신가요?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세상이 원망스럽고 삶이 팍팍하신 분 계신가요? 나에게는 대운이 언제 찾아오는지 막막하신 분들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중에도 초년에는 힘들었지만 말년은 대운이 찾아오는 띠가 있는데요. 초년에는 고생하셨지만 말년에는 평안하고 여유있게 가족들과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돼지띠입니다. 돼지띠이신 분들의 특징은 정이 많습니다. 이해심도 많고 늘 타인을 배려하며 주변 사람을 잘 챙기시는 분들이시지요. 이 마음씨 때문에 남들에게 이용당하고 퍼주기만 하며 상처받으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 따뜻한 성심이 말년에는 대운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돼지띠 분들은 재물복을 불러들이는 특징을 가지고 계신데요. 그 중에 71년생 돼지띠 분들은 말년에 자식복이 아주 차고 넘칩니다. 이분들은 어디 사주 보러 갔다 오시면 자식에게 투자를 아끼지 말라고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자식복이 있는 것이 말년에는 참 큰 복인데요. 말년에 자식복이 없어 고생하시는 분들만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돼지띠 분들은 초년과 중년에 힘들고 정신없는 세월을 보냈더라도 말년에는 자식복과 가족운이 확 트이는 시기입니다. 곧 화목하고 평안해지는 시기가 다가오니 조금만 견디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바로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이신 분들은 재주가 좋습니다. 머리도 좋고 판단력도 뛰어나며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그런 만큼 사람에게 상처받는 경우도 다반사이지요. 이분들은 머리가 똑똑하고 판단력이 좋으나 끈기가 부족하여 좀 힘든 시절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성격으로 고난에서 극복해 나가는 장점도 가지고 계시지요. 이 원숭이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살아온 내공으로 인해 말년에는 평안함을 누리실 것입니다. 이 중에 특히 68년생이신 분들은 50대에 접어들면서 힘든 일이 있을 것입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힘든 시기가 될 것이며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곧 퇴직의 위험에서 안절부절하고 계실 것이지요. 그러나 60이 넘어가면서부터는 대운이 들어오게 됩니다. 운중에는 특히 재물운이 좋아지는데요. 초년과 중년에 고생하셨지만 참아내시고 쌓아왔던 내공으로 인해 재물운이 확 트이게 될 예정입니다. 노후 걱정 없는 행복한 노후를 보내게 되실 것이니 조금만 참고 견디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바로 소띠입니다. 소띠이신 분들은 인내력이 강합니다. 또한 정직하고 근면 성실하시며 사랑이 많지만 겁이 많으신 분들이시죠. 다소 보수적이며 고집이 센 편이십니다. 신중한 선택을 하는 편인데요. 이분들은 내가 어떤 마음을 먹고 삶을 살아가느냐에 따라 인생이 바뀝니다. 말년으로 갈수록 마음이 편해지셔야 삶도 그렇게 따라가게 되는데요. 젊은 시절 우직하게 근면 성실하게 일만 해왔던 소띠분들은 말년으로 갈수록 편안함을 추구하십니다. 이분들 중 특히 운이 좋은 띠는 61년생 소띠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일복이 많고 해내고자 하는 욕심도 많기 때문에 말년까지 꾸준히 돈을 불러들이시는데요. 인생 후반에는 아무도 도전하지 않겠지만 이분들은 다른 것에 도전하셔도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나이가 먹을수록 더 많은 재물을 얻게 되시니 초년과 중년에 성심대로 참고 견디시다 보면 말년은 빛날 것입니다. 네 번째는 바로 토끼띠 분들입니다. 토끼띠이신 분들은 명석한 두뇌를 가졌으며 완벽을 추구하고 판단력이 좋습니다. 또한 부드러운 성품을 가지고 있어 사람들이 많이 따르지요. 이분들은 살아가면서 만난 인간관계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좋은 인연으로 인해 귀인을 만나 도움을 받고 살게 되는 분들입니다. 이 영향력은 말년까지 이어져 한 번씩 곤경에 처할 때면 주변 사람들이 나서서 도와줍니다. 특히 51년생 토끼띠이신 분들이 그러한데요. 자식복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인간관계가 행복하다 했으니 바로 측근의 인간관계인 가족관계가 아주 화목하고 평안한 말년을 보내실 것입니다. 말년에는 자식들이 효도하여 그 덕을 보는 분들이시지요. 복 중에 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양띠입니다. 양띠분들은 성실하며 책임감이 강합니다. 또한 낙천적이고 긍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호기심이 많고 솔직하신 편이지요. 이런 순한 성품으로 인해 주변에서 도와주는 귀인들이 많습니다. 특히 55년생 양띠분들이 그러한데요. 이분들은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주변의 행복을 통해 나의 행복을 찾으시는 분들이시지요. 이분들은 자식복 재물복이 없더라도 말년이 편안합니다. 복이 한 번에 크게 들어오는 것이 아닌 천천히 스며들어오는 분들입니다. 말년에는 힘들었던 마음도 편안해지고 재물도 어느 정도 들어오는 분들이시니 조금만 참고 견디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은 말년에 대운이 들어오는 띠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바로 돼지띠, 원숭이띠, 소띠, 토끼띠, 양띠 분들이셨는데요. 오늘 호명해드린 띠 중에 본인이 해당되는지 확인해 보시고 지금 힘든 삶을 보내고 계시다면 다시 한번 힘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년은 누구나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또한 말년은 누구보다 평안함을 추구하는 시기이기도 하지요. 말년에 대운이 들어오지 않더라도 우리가 노후 준비만 철저하게 한다면 우리 모두에게 행복한 노후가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께 행복한 노후가 한 발 더 빠르게 찾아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